네, 중단원 마무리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다음 수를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에는 동그라미, 옳지 않은 것에는 엑스표를 괄호 안에 써넣으시오. 그래서 수가 이렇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 개 있어. 정수는 네 개이다. 정수를 표시해 보면 네 개 맞지? 그 다음에 음수가 두 개라 그랬어. 음수가 요거랑 요거랑 있으니까 두 개 맞고, 그다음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사 점 구보다 수직선에서 오른쪽에 있다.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는 크단 얘기인데 더 큰 거 맞아요? 음수는 절대값이 작은 게 더 크지, 맞지? 이렇게 그려보면 마이너스 삼이 여기 있다면 마이너스 사 점 구는 여기 있어야 되겠지. 그래서 이거 틀렸습니다. 다음 절대값이 제일 큰 거는 야의 절대값은 삼, 얘는 오분의 칠, 영의 절대값은 영, 마이너스 사 점 구의 절대값은 사 점 구, 삼, 이, 이게 제일 크지. 그래서 이것도 틀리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다음 동그라미 아래 부등호를 알맞은 것을 써놓으면 됩니다. 양수가 영보다는 크지? 그 다음에 양수가 음수보다 크고 같은 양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쪽이 크잖아. 근데 절대값이 뭐가 큰지 보려면 분모를 통분해줘야 되겠다. 그래서 사, 오, 이십으로 하자. 오, 삼, 십오. 최소 공배수가 이십이니까 이, 얘는 곱하기 사를 곱하면 되잖아. 사, 이, 팔이니까 야가 더 크고 음수는 절대값이 작은 게 더 크지. 그래서 야도 삼, 오, 십오로 해주면 삼, 삼, 구, 이거 삼, 사, 삼, 오, 십오, 오, 이, 십. 이 마이너스 붙이면 절대값이 이게 더 작으니까 야가 더 크게 됩니다. 그 다음 밑에는 이제 유리수의 사칙연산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. 다음을 계산하시오. 그래서 일 번 문제부터 보면 어? 이게 플러스 삼도 있고 마이너스 삼도 있어서 두 개를 뭐 하는 거야? 교환하는 게 낫겠다. 그래서 플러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십일하고 결합을 해서 앞에 거부터 계산하면 앞에 영 나오지. 그 답은 마이너스 십일 되겠습니다. 얘도 교환하는 게 낫겠다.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요 두 개 교환할게요. 플러스 이분의 삼, 부호는 같이 가야 됩니다. 삼분의 이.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 얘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절대값이 플러스를 따르고 이분의 삼에서 이분의 일을 빼면 이분의 이는 일이 되겠지. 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 하면 일에서 삼분의 이 빼면 일은 삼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이를 빼면 답은 삼분의 일 되겠습니다. 그 다음 곱하기 나누기가 같이 돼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나누기를 뭘로 바꿔야 돼? 곱하기로 바꾸면 되잖아. 그러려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역수를 취하고 부호를 결정해야 되는데 음수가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고 약분해주면 되겠다. 이 되고 이도 약분하면 오 해서 플러스 오 번 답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빼기랑 나누기랑 같이 있는데 이럴 때는 뭐부터 해야 돼? 나누기부터 해야 되지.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 나누기는 뭘로? 곱하기로 바꾸자. 역수는 사분의 칠이 되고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쪽 계산하면 사 약분했고 마이너스 삼분의 칠 되겠습니다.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꾸면 되는 거 맞지? 삼분의 칠 해서 야가 이가 지금 뭐랑 똑같냐면 이는 뭐랑 똑같지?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육이랑 같이. 해서 답은 어, 마이너스 플러스 더하는 거니까 절대값이 큰 삼분의 칠의 부호를 따르고 그럼 두 수의 차니까 삼분의 일 되겠습니다. 사 번 문제로 넘어가면 사 번 절대값이 삼분의 십육인 두 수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. 수직선을 한번 쭉 그려볼까? 이렇게. 그래서 여기에 영이 있고 절대값이 삼분의 십육인 건 두 개 있잖아. 이쪽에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, 오른쪽에는 삼분의 십육 있을 텐데 삼분의 십육은 대략 얼마야? 대략 오와 삼분의 일이지. 그럼 이쪽엔 누구 있겠어? 오가 있고 이쪽엔 누가? 육이 있겠지. 맞아? 그럼 오 앞에 누가 있지? 사, 삼, 이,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오가 있고 이게 마이너스 육이 있겠지. 해서 개수는 몇 개 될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한 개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여기 이제 또 오른쪽에 수가 있는데 물음에 답하면 돼. 가장 큰 거 우선 크려면 양수만 생각해야 되지. 뭐. 여기서 절대값이 제일 큰 게 큰데 딱 보이네. 얼마면 돼? 육이고 절대값이 가장 큰 거는 음량이 필요 없고 야의 절대값이 육 점 오잖아. 삼, 팔분의 일이고 삼 점 이고 육이고 오분의 이니까 이게 절대값이 제일 크네. 그럼 마이너스 육 점 오가 절대값이 가장 큰 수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육 번 문제를 보면 오른쪽 수직선에 세 점 에이비씨가 있어. 대응한 수 합을 구하라 그랬어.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이보다 지금 이 등분 했잖아. 맞아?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더 간 거지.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야? 오가 되겠지. 이거 이분의 사니까. 그 다음 야도 이 등분 했으니까 또 왼쪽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얘는 일에서 이분의 일만큼 더 갔으니까 이분의 삼 되겠지. 세 수를 다 뭐 해야 된다고? 더해야 됩니다. 그러면 앞에 거 두 개 먼저 계산하면 음, 음수 음수니까 마이너스네. 그리고 이분의 육 나오잖아. 이분의 육 그리고 플러스 이분의 삼 계산을 하면 음수가 지금 절대값이 더 크니까 음수를 따르고 두 수의 차니까 이분의 삼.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되겠습니다. 다음 칠 번 문제는 주사위가 나와 있는데 마주보는 면에 지금 세 면밖에 안 나와 있거든. 두 수의 곱이 일이래요. 두 수의 곱이 일일 때는 뭘 말하는 거지? 그치? 역수지. 그럼 이의 역수는 얼마야? 이분의 일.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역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. 마이너스 사분의 구의 역수는 마이너스 구분의 사. 세 수를 뭐하라고? 곱하라네. 부호를 정하려고 했더니 음의 부호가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고 숫자끼리 계산해주면 더 이상 안 된 삼, 구, 이십칠분의 사 되겠습니다. 그 다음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팔 번. 네 유리수 오분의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팔분의 십오 마이너스 십팔분의 오 중에서 세 개를 뽑는다. 세 개를 뽑아서 세 개를 뽑아서 세 수를 뽑는다 그랬어. 세 수를 뽑아서 곱한 것 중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것의 합을 구하면 됩니다. 근데 가장 크려면 음수여야 되겠어? 양수여야 되겠어? 근데 지금 양수가 한 개 있고 음수가 이렇게 세 개 있잖아. 양수 나오려면 음의 부호는 짝수개니까 두 개 될 수밖에 없지. 그러면 한 개는 뭐일 수밖에 없어? 오분의 일일 수밖에 없고 음수 두 개를 갖고 와야 되는데 양수이면서 가장 크려면 절대값이 커져야 되잖아. 절대값이 크려면 이 음수 중에서 절대값이 큰 두 개를 갖고 오는 게 낫겠지. 근데 지금 보니까 삼은 일보다 크고 팔분의 십보다 일보다 큰데 얘는 일보다 작지? 그럼 뭘 갖고 와야 돼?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팔분의 십오가 절대값이 큰 두 수가 되겠다. 그래서 가장 큰 수 두 개는 계산을 하면 음수, 음수 당연히 양수 일부러 갖고 왔으니까 됐고 오 약분하면 삼. 그래서 팔분의 삼, 삼은 구. 이게 가장 큰 수가 이렇게 되고 됐지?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작은 거 찾아볼게. 그럼 가장 작은 거 찾려면 뭐가 되면 되겠어? 음수가 되면 양수보다 음수가 무조건 작으니까. 그러면 방법은 이것밖에 없어. 음수 세 개를 다 갖고 오면 되지 뭐. 그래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팔분의 십오 곱하기 마이너스 십팔분의 오를 하면 마이너스 되고 약분될 수 있는 게 없네.
없지? 아, 하나 있네. 삼, 육, 십팔. 맞지? 맞아? 삼, 어, 또 있네. 삼, 오, 십오, 삼, 이. 그러면 이, 팔에 십육, 오, 이십오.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이제 구 번 문제 아래 있는 복잡한 식을 계산해 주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 계산을 한번 해보면 뭐부터 계산해야 돼? 거듭제곱부터 계산해야 되지. 맞지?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은 좀 놔두고 <clears throat> 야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몇 번 있는 거야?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세 번 있는 거잖아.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부호는 뭐가 돼? 음수 세 개니까 마이너스고 팔분의 일이 되겠지. 근데 여기 나누기라서 곱하기로 바꾸면 역수취하면 되겠네. 마이너스 팔 됐나요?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 곱하기 중괄호부터 계산해야 되겠지. 이는 오분의 십이잖아. 마이너스 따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칠 되겠지. 십에서 삼을 빼버리면 되니까. 그래서 마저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셈끼리 계산해야 돼. 그럼 플러스가 되고 약분하면 이 나오겠다. 빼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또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 그다음 오랑 이랑 약분하면 이, 칠에 십사 됐네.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 이거는 뭐 돼? 이 마이너스 십사가 돼서 부호는 마이너스고 십이에 십사에서 이 빼면 십이 하면 됐죠? 선생님 실수 찾았나요?